오늘은 컴퓨터 성능 및 속도를 높여주는 윈도우 설정 방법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할까 합니다. 컴퓨터 성능 및 속도는 컴퓨터에서 가용할 수 있는 리소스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불필요한 프로그램이 나도 모르게 실행되어 있거나 설정하지도 않은 프로세스가 백그라운드에서 돌고 있다면 컴퓨터 리소스를 잡아먹어서 컴퓨터 성능이 떨어지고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컴퓨터 성능 및 속도를 높여주는 윈도우 설정 방법은 윈도우 텐 기준으로 진행이 되지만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정보 링크에 접속해 보시면 윈도우 십일용 성능 및 최적화 방법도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컴퓨터 성능 및 속도를 높여주는 윈도우 설정 방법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윈도우 시작 앱 끄기입니다. 윈도우가 시작될 때 쓸데없는 프로그램 및 프로세스가 실행되면서 윈도우 자체 속도를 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시작 앱 중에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은 모두 사용 안함으로 변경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작업관리자 메뉴를 클릭합니다. 제 컴퓨터에서는 실행 중인 앱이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떴는데 이 메시지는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떴다면 왼쪽 하단에 자세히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 상단에 시작 프로그램 탭을 클릭을 해주시면 윈도우 시작 시 실행되는 프로그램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컴퓨터를 설치한 지 얼마 안 돼서 시작 프로그램 목록이 많이 없는데 컴퓨터를 오랫동안 포맷 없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게는 백 개가 넘게 시작 프로그램 목록이 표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을 클릭하고 우측 하단에 사용 안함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사용 안함 메뉴를 클릭하시면 이 상태가 사용 안함으로 변경이 되면서 윈도우 시작 시 프로그램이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작 시 역량 목록이 높음으로 되어 있으면 많은 리소스를 사용하게 되는 프로그램이란 뜻인데 평소에 전혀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이 사용으로 되어 있으면서 시작 시 역량이 높음으로 되어 있다면 반드시 사용 안함 설정을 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개인정보 및 피드백 전송 기능 끄기입니다. 윈도우를 사용하면 나도 모르게 개인정보를 전송하고 오류 발생 시 피드백을 전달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옵션들도 모두 꺼주셔야 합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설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개인정보 버튼을 클릭한 다음 일반 메뉴에서 개인정보 옵션 변경에 포함되는 네 가지 옵션을 모두 비활성화를 해줍니다. 같은 화면에서 바로 아래쪽에 피드백 및 진단 메뉴로 들어가서 스크롤을 쭉 내린 다음 피드백 빈도 옵션이 기본적으로 자동 권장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옵션을 안함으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모션 효과 기능 끄기입니다. 윈도우가 많이 느리다면 윈도우에 일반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션 효과도 꺼주는 게 좋습니다. 윈도우 창이 움직일 때마다 모션 효과가 적용이 되어 있으면 속도가 더 늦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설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설정창이 뜨면 아래쪽에 접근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왼쪽에 디스플레이 메뉴로 들어가서 스크롤을 좀 내린 다음 윈도우즈 단순화 및 개인화 옵션에 포함되어 있는 윈도우즈에서 애니메이션 표시, 윈도우즈에서 투명도 표시를 모두 비활성화를 해줍니다.
네 번째로 원드라이브 동기화 해제 및 완벽 삭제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윈도우를 설치하시면 자동으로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 중에 원드라이브라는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 원드라이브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인데 이 프로그램이 컴퓨터 리소스를 엄청나게 잡아먹어서 컴퓨터 부팅 속도를 느리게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컴퓨터 실행 시 자동으로 시작되는 프로그램 목록을 보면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의 시작 시 역량이 높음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폴더 및 파일 동기화가 이루어지는데 이 동기화가 발생할 때마다 컴퓨터 리소스를 엄청나게 잡아먹게 됩니다. 그래서 원드라이브 동기화 해제 및 완벽 삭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 주변에서는 아무도 원드라이브를 사용하는 사람은 못 봤는데요. 그러나 가끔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먼저 동기화 해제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윈도우 우측 하단에 숨겨진 아이콘 표시를 누르거나 아니면 작업 표시줄에 떠있는 구름 모양의 원드라이브 아이콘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원드라이브 프로그램이 실행되는데 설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상단에 계정 탭으로 들어가서 이 피씨 연결 해제 문구를 클릭합니다. 연결하겠냐는 팝업창이 뜨면 계정 연결 해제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로그인 화면이 뜨면서 원드라이브 계정 동기화 해제가 완료됩니다. 이번에는 원드라이브 삭제 방법입니다. 원드라이브 삭제는 일반 삭제 방법과 완벽 삭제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 삭제 방법은 별도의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고 윈도우 자체 프로그램 삭제 기능을 사용해 제거하는 방식이고, 완벽 삭제는 지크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두 방식의 차이점은 일반 삭제는 찌꺼기 파일이 남는다는 것이고, 완벽 삭제는 말 그대로 찌꺼기 파일까지 추적하여 완벽하게 삭제한다는 점이 차이가 납니다. 귀찮다면 일반 삭제를, 완벽하게 삭제하고 싶다면 지크 언인스톨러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일반 삭제 방법은 윈도우 시작 버튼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설정 메뉴를 클릭하면 설정 창이 뜨는데 앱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설정창 왼쪽에 앱 및 기능 메뉴를 클릭을 하시고 앱 검색 텍스트 입력란에 원이라고 입력하면 원드라이브가 검색이 되고 프로그램 이름을 클릭하면 제거 버튼이 생성이 되는데 이 제거 버튼을 클릭하면 삭제가 진행이 됩니다. 이번에는 지크 언인스톨러 프로그램을 사용해 원드라이브를 완벽하게 제거해 보겠습니다. 지크 언인스톨러 다운로드 사이트는 앞서 소개한 상세정보 링크에 접속해 보시면 확인할 수 있고요. 지크 프로그램 실행 후 원드라이브를 더블 클릭합니다. 삭제가 진행되며 남아있는 찌꺼기 파일까지 추적을 하게 되는데요. 총 열다섯 개 항목의 찌꺼기 파일이 검출이 되었습니다. 모두 체크하고 마침 버튼을 클릭하면 완벽한 삭제가 진행됩니다. 컴퓨터 성능을 높이는 마지막 다섯 번째로 엠에스 피씨 매니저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엠에스 피씨 매니저 프로그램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출시한 윈도우 최저가 프로그램으로 시스템 정리 및 용량을 확보하고 피씨 성능을 향상시켜줍니다. 윈도우 십, 십일 버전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앞서 소개한 상세정보 링크에 접속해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윈도우 성능 및 속도를 높이는 최고의 방법 다섯 가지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